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Magician, 두 번째 카드는 Four of Pentacle, 세 번째 카드는 Queen of Cup입니다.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해서 주위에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관계는 좀 얕으나 두루두루 친합니다. 자기 사람과 아닌 사람에 대한 구분이 명확하기 때문에 연애적으로 힘이 들 수 있습니다. 이성을 만나도 상당히 조심스럽고 생각이 많기 때문에 기회를 열어가는 게 너무도 힘이 듭니다. 연애를 하고 싶으시다면 방어적인 태도를 잠시 푸시고 적극적으로 다가가시길 바랍니다. 삼 번 리딩 끝났습니다. 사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Sun, 두 번째 카드는 King of Wands, 세 번째 카드는 Nine of Pentacle입니다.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살아오셨기에 주위의 호감을 많이 쌓아두셨네요. 또한 혼자가 아닌 같이 가려는 경향이 있고 세심한 배려와 챙김 덕분에 본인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 기회만 주어진다면 그분이 고백을 먼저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꼭 고백을 받지 않더라도 다양한 사람들과 관계를 잘 맺고 있기에 기회의 장이 무수히 많이 열려 있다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 번 리딩 끝났습니다. 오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Nine of Cup, 두 번째 카드는 King of Sword, 세 번째 카드는 Three of Cup입니다.
자신이 하고자 하는 바를 잘하고 있고 다양한 취미생활과 활동을 하고 있기에 연애 생각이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장점인 이성과 사고는 연애와는 거리가 멀기도 합니다. 하지만 밝고 사교성이 좋기 때문에 주위 관계가 좋고 모임 같은 데 나가서 활동을 하신다면 대시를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성격이 쾌활하고 즐겁기 때문에 사람들도 많이 몰리고요. 본인의 삶에서 약간만 연애를 신경 쓰신다면 좋은 연애를 하실 것 같습니다. 오 번 리딩 끝났습니다. 자, 이걸로 연애운이 궁금해요에 대한 리딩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원하시는 해답을 찾길 바라며 오늘 리딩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